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짠! 오늘은 간단하게 먹어요. 그냥 부대찌개 이거 홈앤쇼핑 거기에서 잔슨빌 소세지 부대찌개 그리고 우리 이거는 물미역이에요. 그리고는 새송이 새끼버섯, 그리고 이거는 호박전, 콩나물, 갓김치, 초장. 그리고 네, 요즘에 배가 조금 살이 너무 쪄서 좀 빼려고 세 공기만 먹을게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짠. 이제 식었겠지. 아, 맛있어. 소세지가 쫀득쫀득하다. 완전히,
쥐물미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물미야, 먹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 물미님아. <laughs> 응, 응. 한 숟가락 먹었는데 먹지 말라 그런 거였지? 응. 아, 진짜. 그러니까, 아, 지수 오빠 잠깐, 지수 오빠 나왔죠? 들어왔죠? 핸드폰 사줘! 왜 핸드폰을 안 사줘가지고. 아, 진짜. <laughs> 아우, 진짜 소세지가 너무 맛있는데. 아우, 진짜. 아, 지수 오빠 핸드폰 사줘! 아우, 진짜. <laughs> 아, 이제 핸드폰을 안 사줘가지고 말이야. 진짜. 아니,
S 허니 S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S 허니 S님이 1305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그래요. 허니님, welcome to 봉이네 월드, 봉이네 패밀리 함께해요. 자! <laughs> 아, 그래요. 팬가 감사해요. 네. 여러분들 제가, <laughs> 이게 쌈 싸놓고 기다리고 있어도 될까? <laughs> 쌈 싸놓고 기다려도 될까? 이거, 아, 물미역쌈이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laughs> 그래, 어느 분이 14개 쏘시겠지.
봉이네 또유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또이님 감사해요.
겨울에는 물미역이야. 리치 오빠 감사해요. 네.
하하 슬래시.
맛있다.
만두만두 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봉이 언니 맛나게 드세요. 오올 슬래시.
만두님 고마워요. <laughs> 아우, 맛있네. 아주 맛있게 삶아졌어. 이 물미역은 넣었다가 빼면 돼. 바로 색깔 변하면 먹으면 돼요. 이거 왜냐면 날로도 먹거든. 근데 살짝 색깔만 초록색으로 변하면 얼른 꺼내갖고 찬물에다가 얼른 닦으면 돼. 맛있다. 오늘 맛있는 거 투성이야. 무수리니 많아요. 네. 호박전. 호박전이요. 예. 한동안은 저기 소세지에 빠져서 목우촌 그 벽도렘에 빠졌었는데 요즘은 잔슨빌 소세지에 빠졌어. 그래갖고 스팸보다 이 잔슨빌이 더 맛있네. <laughs> 당분간은 또 잔슨빌 소세지만 먹어야 될 것 같아. 흰쌀밥에 소세지. 아, 진짜 맛있네. 연여님 정말 고마워요. <laughs> 감사해요. 예. 아, 진짜 소세지 지금 보시면, 아, 소세지가 진짜, 원 없이 먹고 있어, 원이. 아. 좀 심심해. 밥 한 숟갈 다고지게 떠서 <laughs> 갓김치, 갓김치. 아우, 입 터져, 입 터져.
아, 아니 밥을 말아 먹고 싶은데 반찬이 너무 맛있어갖고 밥을 못 말아 먹겠어요. 요거 많이 먹으면 내일 아침에 행복하겠죠? <laughs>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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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내일 아침에 행복을 위해서. 네. 아, 아. 이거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서진 언니 식사하세요. 이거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세상 참 편해졌어요. 옛날에는 이런 즉석 제품이랑 레토르트 식품이 어딘가 모르게 부족해 보였잖아요. 전혀 부족하지 않은 맛이야. <laughs> 어, 굳이 재료 이것저것 사다가 할 필요 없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이 짧아도 그래도 괜찮아. 왜냐면 돈가스, 소세지 그런 것만 해주면 되니까. <laughs> 음. 해산물, 아우, 그 좋네. 해산물은 좋으니까. 어, 음. 집에를 안 보낸다 그래서 먹었어. <laughs> 어. 음, 음, 음. 오랜만에 삼곡 먹어봤어요. 그냥 큰 그릇에다 먹었는데 저 오늘 진짜 반찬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같이 다 맛있어서 버섯은 지금 안 먹고 있어. 음. 아, 그래 언니 진짜 체할까봐. 그러니까 그 손주가 언니 되게 좋아하겠다, 할머니. 음.
음. 아, <laughs> 호박전은 후식이야, 후식. 음, 음. 아우, 맛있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